네, 다음은 엉덩이 들기 운동입니다. 브릿지라는 별명으로도 통하는 이 운동은요, 우리 뒤태를 모두 책임질 수 있는 운동입니다.
아, 네. 전부 다.
네, 그래서 엉덩이부터 뒤에 허벅지인 햄스트링까지 모두 훈련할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튼튼해지실 수 있습니다.
아,
그러면 누워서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
네, 한번.
아까처럼 우리 천장 보고 누워보시면 되겠습니다. 우선은 몸을 쭉 바로 편 상태에서요. 양손은 엉덩이 옆에 잘 놓아주시고요. 왼쪽 다리부터 접고 오른쪽 다리 접고 양 다리를 접어서 양발을 꼭 바닥에 붙여주세요. 이때 주의하실 점은 무릎을 너무 접지 않도록 조심하시고요. 한 90도 정도로 되실 수 있도록 잘 접어주시고 양 다리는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천장 위로 들어 올려주세요. 몸짱농부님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? <laughs>
일단은 지금 제가 그 힙의 강도가 힘이 막 닥터벨님처럼 이렇게 뛰어난 게 아니어가지고 지금 좀 힘들지만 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, 그래서 천천히 내려와 주시고 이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요. 우리 이제 욕심을 내서 난 올릴 거야 하시면서 이렇게 몸을 과도하게 휘어서 올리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이럴 때는 허리 통증이 생기실 수 있기 때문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허리가 판판하게 될 때까지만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근데 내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만 살짝 띄워주는 운동으로 연습을 하셔도 좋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엉덩이를 천천히 쭉쭉쭉쭉쭉쭉 올려서 배가 평편하게 해주시고 둘, 셋 하고 천천히 내려주세요. 이때 엉덩이를 바닥에 또 쾅 하고 부딪히시면 안 되고 바닥에 달랑말랑 버텼다가 다시 올라가서 후 천천히 내려오시면 됩니다. 이게 1단계예요. <laughs> 네, 이게 1단계입니다.
이게 1단계라고요?
이게 종합 선물 세트로 준비했다고 설명드렸잖아요.
아, 알겠습니다. 네.
네, 그래서 2단계는 우리 발가락을 하늘 위로 들어 올려서 발 뒤꿈치만 양 바닥에 꼭 붙여주시고요. 이 상태로 엉덩이를 천천히 올려주세요. 약간 조금 더 힘든 느낌이 있을 수 있어요. 몸짱농부님 들어 올리실 때 어떠세요? 많이 불편하신가요?
무언가 좀 뒤에 쪽에 근육에 힘이 더 많이 실리는 느낌이 나네요.
<laughs> 네, 그래서 좀 더 자극 강도를 높일 수 있고요. 천천히 내려주십니다.
올리면서 후, 둘, 내려주시고 올리면서 후, 셋, 천천히 내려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다 왔습니다. 3단계 동작인데요. 몸짱농부님 너무 힘드시진 않으시죠?
네, 또 제가 열심히 해야지 또 따라 하시는 분들이 같이 하시니까 열심히 하겠습니다.
<laughs> 네, 잘 따라오시고 계시기 때문에 힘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운동은 우리 앞꿈치로 발가락으로 이렇게 양 바닥을 짚은 상태에서 몸을 들어 올려주시는 건데요. 그리고 엉덩이를 하늘 위로 축 올려주십니다. 이때 조금 더 강도가 높아지신 걸 느끼실 거예요. 그 이유는 우리가 발꿈치를 천장 위로 들면서 높이가 더 높아졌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어떤 단이나 의자 위에 올라가서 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강도를 좀 높여서 시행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이 앞서서 잘 따라와 주셔서요. 천천히 내려볼게요. 다 잘하고 계셨고, 둘, 엉덩이 그리고 뒤허벅지, 종아리가 단단해지시는 거 느끼시면서 마지막으로 천천히 내려와 주시면 됩니다. 아, 모두 잘 따라오셨어요.
아니, 몸짱농부님 왜 이렇게 얼굴이 분명히 누웠을 때랑 앉았을 때랑 너무 다른데요?
아,
아니, 무슨 일이 있었나요?
제가요, 글쎄 첫 번째, 두 번째는 괜찮았거든요.
네.
근데 마지막 동작을 하는데 스트레칭을 제대로 안 했는지 종아리에 너무 쥐가 날 것 같은 거예요.
아, 그러셨구나.
네, 그래서 느꼈어요. 아, 이제 저처럼 뻣뻣한 남자들은 이 동작을 하기 전에 꼭 종아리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고 진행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습니다. 제가 순차적으로 강도를 좀 높여보기는 했어요.
네.
그런데 마지막 동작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발 뒤꿈치를 들다 보니까 종아리가 말씀하신 대로 강하게 수축되면서 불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내가 쥐가 나거나 불편하다 하시면은 1, 2단계까지만이라도 열심히 쫓아와 주시길 바랍니다.
There was once a day that I would pray for you. I'd go and misbehave just so you'd notice too. Sneaking looks up and down from across the room. And damn, what a hell of a view. I feel good, you look great. I like you, I can't wait. A first time, a first date. You're so fine, I'm so late. You sip wine, I drink straight. Don't waste time to my place. I feel my